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팔 장 사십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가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일곱 번째 이르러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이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우리는 지금 엘리야의 기도를 듣고 있습니다. 엘리야의 기도. 주님이 엘리야의 기도를 그의 삶에 쓰셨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나라의 상황이나 여러 가지 상황들이 기도처럼 실제로 중요한 때는 드문, 드뭅니다. 지금은 정말 기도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하도록 인도하시는 것 자체가 큰 은혜입니다. 지금은 어떠한 활동보다 주님 보시기에 기도가 중요할 때입니다. 그래서 이 엘리야의 기도를 읽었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면서 시작됩니다. 아합은 악한 왕이잖아요. 우리가 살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아합처럼 악한 왕 앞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놀랍게 엘리야가 이 말씀을 받아서 아합에게 선포합니다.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엘리야가 주님께 받은 비에 대한 말씀을 선포합니다. 아합에게 말합니다. 큰 비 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선포한 다음에 엘리야는 오직 기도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큰 비 소리가 있다는 거예요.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갔습니다. 예, 갈멜산 꼭대기는 이 영적 전쟁의 근원지라고 하는 곳이에요. 거기 가면은, 갈멜산 꼭대기에 가면은 거기밖에 없어요. 온 땅이 다 바라보는 곳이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갑니다. 이 갈멜산 꼭대기에서 보이는 평야, 이스라엘, 이스라엘 평야, 거기는 우리들은 더 잘 유명하게 알려져 있습니다. 거긴 어디냐면은 아마겟돈 평야예요. 요한계시록에 모두가 마지막 전쟁이 일어나는 곳, 마침 거기가 갈멜산 아래, 아래예요. 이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는 곳, 거기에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게 되도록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곳, 여기에 엘리야가 기도하게 인도하셨고 그 기도를 기록되게 하셨습니다. 엘리야가 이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넣고 주님만 바라보는 것이죠. 먼저 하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얼굴을 땅바닥에 이 무릎 사이에 주님만 바라보는 자세예요. 주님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상황을 보지 아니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엘리야가 하늘을 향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땅에 엎드려서, 꿇어 엎드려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사환에게는 말해요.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예, 그 바다 쪽에 비가 오는지 비구름이 오는지 보고 있습니다. 그가 올라가서 바라보고 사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그렇게 해서 성경에 기록되기를 일곱 번째까지 갈 때까지는 내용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일곱 번째 이르러서 올라갔습니다. 그 사이가 일곱 번 기도한 거죠. 우리가 한 번 기도할 때요, 기도하다가 기도가 멈추잖아요. 기도가 멈추게 되면서 다시 기도하게 합니다. 이렇게 일곱 번까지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이 똑같은 기도를 겟세마네에서 세 번 기도한 것을 압니다. 주님은 땀방울이 핏방울처럼 흘려졌습니다. 똑같은 기도를요. 주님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소서. 이렇게 기도한 다음에 예수님도요, 다시 제자들한테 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세 번 그렇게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세 번 기도한 다음에 이제는 자고 쉬라 라고 말합니다. 그의 기도가, 예수님의 기도가 맞춰지게 됩니다. 놀랍게 엘리야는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우리에게 이렇게 반복해서 집중하게 하십니다. 나아만 장군에게는 순종을 반복해서 집중하게 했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문둥병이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그를 치유를 받기 위해서 선지자 엘리사를 통하여 이렇게 말하게 합니다. 요단강에 물에 잠그라는 거예요. 그런데 일곱 번까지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가 어떻게 했어요? 한 번 올라가서 요단강에 스스로 들어갔다가 다시 나옵니다. 그 다시 들어갑니다. 그리고 다시 나옵니다. 그 일곱 번의 시간은 순종이 주님께 인정받는 시간이고요. 그 시간은 자기를 부인하는 시간이에요. 자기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일곱 번까지 하라고 했기 때문에 그렇게 순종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그가 첫 번째 순종했을 때 아무 일도 없었죠. 그렇게 해서 여섯 번까지 들어갈 때 아무 일도 없었어요. 조금 조짐이 있거나 그렇지 않아요. 아무 일도 없어요. 기도했지만 순종했지만 아무 일도 없습니다. 갈멜산에 올라가서 일곱 번까지 가서 봐라 라고 말했습니다. 기도했는데 아무 일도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기도를 포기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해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해요. 기도는 했다는 거예요. 기도는 해봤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기도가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담는 그릇이 될 때까지 그렇게 기도하지는 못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다가 말아버린 채로 살게 되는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기도의 열매, 응답의 열매를 받을 때까지 주님이 보시기에 합격, 주님이 인정하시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과 기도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라고 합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저 그냥 잠깐 자기가 생각하는 정도의 기도예요. 기도가 우리가 생각하는 기도를 기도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다 교회 다녀요. 그리고 기도해요. 그렇지만 아무 일도 없습니다. 그리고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언젠가는 되겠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상태로는 죽을 때까지 아무 일도 없을 수 있습니다. 이걸 깨닫게 될 때까지 주님이 이제 주님이 역사하실 수 있는 기, 기도가 시작됩니다. 엘리야가 일곱 번까지 다시 가라 했습니다. 일곱 번째에 이르러서는 그가 말합니다. 여섯 번째는 아무 일도 없지만 계속 기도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손바람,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손바닥만한, 하늘의 손바닥만한 거 얼마나 작은 거예요? 그것을 봤습니다. 그때 믿음이 들어왔어요. 믿음이 들어와서요. 이 구름이 일어나는 것을 봤을 때요. 선포합니다. 아합에게 말합니다. 비에 막히지 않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선포합니다. 그리고는 엘리야의 이 믿음이 온전히 서지고 이제는 기도를 다 채워졌습니다. 그리고는 큰 비가 내리는 것을 엘리야가 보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에 사십육 절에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이제서야 임했습니다. 여호와의 능력이 임해서 기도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일곱 번까지 해산의 기도를 하게 될 때에, 그리고 아합 왕 앞에서 선포한, 선포를 했을 때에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엘리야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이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그 평야예요. 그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나는 가장 큰 평야예요. 그 앞에 아합 앞에서 달려갔어요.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해서 달려갔다는 거예요. 믿음이 충천하게 된 것이죠. 이 똑같은 일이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의 마지막 구절인데요. 에스겔서 삼십육 장을 찾겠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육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입니다. 예, 에스겔서 삼십육 장의 삼십칠 절부터 읽고자 하는데요. 그 앞에는 주님이 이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 말씀을 다 듣게 하신 다음에 엘리야에게, 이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삼십칠 절부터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제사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에 정한 절기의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하셨느니라. 예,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을 우리에게 주님이 말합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엘리야도 비가 올 거라고 주님이 말씀했기 때문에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비가 올 때까지 비가 온다고 했기 때문에 그에게 그것이 엘리야에게는 소망이 되고 믿어졌기 때문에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는 오래 걸렸습니다. 일곱 번까지 그리하라. 이만큼 기도하게 했습니다.
이것은 행위 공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뭔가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움직였다는 말이 아니에요. 조심스럽지만 그게 아니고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셔서 약속한 것을 구하게 인도하셨죠. 그 비를 구하는 것 외에는 다른 기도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을 구하게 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우리들의 기도가 우리의 가슴에 믿음으로 새겨지고 응답을 하실 수 있을 때까지 기도하게 되는 이 간절함, 이 간절함이 저희 속에 있는 주님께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월요일 새벽의 기도회 이 첫 시간, 하나님, 이 새벽 기도에 나온 영혼들을 이 주의 말씀으로 인하여 선포된 말씀대로 맡겨지게 하시며 새겨지게 하시며 역사하시옵소서. 주님, 광명한 새벽별이신 예수 그리스도요, 인생에 어두움이 올지라도 엘리야의 시대처럼 기근과 악한 왕 아합과 함께 있는 시대를 살지라도 엘리야의 기도가 본이 되게 하시며 기도가 살 길인 줄 알게 하시며 기도가 소망인 것을 체험하는 사람 되게 하시며 주님 역사하시옵소서. 주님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여 저희들을 이끌어 주옵소서. 주님께 이끌림을 받는 기도의 은혜를 얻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